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오 주차 월요일의 첫 번째 수업입니다. 빈칸 채우기로는 벌써 이십구 일 차고요. 저희 정책 집행의 하향과 상향 집행, 통합 모형까지 내용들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집행 모형들을 쭉 볼 건데 집행 모형이 좀 어려웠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학자 이름도 많고 내용이 좀 복잡하지만 정리를 하다 보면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주로 많이 출제가 되는 학자들 위주로 먼저 정리를 해주시고 조금 덜 출제가 되는 학자들을 나중에 기출 선지 보시고 모의고사 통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니까 너무 쫄지 맙시다. 자, 그러면 주제 일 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정책 집행의 하향과 상향적 집행 얘기 좀 해볼게요. 사바티어와 마즈마니언, 그 다음 반미터 반호른, 이 두 학자가 대표적인 하향학자라고 얘기를 했죠. 사바티어와 마즈마니언은 성공적인 정책 집행을 위해서 집행 과정 동안에 몇 가지의 조건들이 필요하다고 했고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목표. 이거는 하향론자들이 대부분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목표 등의 우선순위 이런 게 변화하지 않아야 한다. 목표가 안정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사바티어 마즈마니언이 다섯 가지 조건 얘기했습니다. 얘네들은 여러 번 읽어보고 머릿속에 익숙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해요. 자, 또 하나 반미터와 반호른 얘기했었죠. 여섯 가지 변수들을 제시하는데 사실 그 변수를 일일이 다 외우시는 건 너무 힘들고요. 얘도 하향론자이기 때문에 뭘 강조했냐고 했냐면 정책 집행의 성과. 정책 집행이 실제 성공적으로 집행되기 위해서는, 성과가 발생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하다. 이게 하향론자들이 주로 주장하는 내용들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 상향론자 대표적인 게 립스키, 버만, 엘모어죠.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단독 문제 학자는 립스키라고 얘기했습니다. 립스키는 일선 관료가 유동적이고 대립적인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 자신의 업무가 재량권이 굉장히 큰 업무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단순화시키고 정형화시켜서 업무에 대한 처리를 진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립스키가 정책 집행 성공 위해서는 일선 관료들이 자신의 재량권 이걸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장치를 만들어줘야 한다는 제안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현실의 상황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업무의 처리가 상대적으로 단순화 정형화되었고 재량권을 충분히 살릴 수 있도록 업무를 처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할 수 있게 업무 처리가 단순화되고 정형화되지 않도록 재량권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이 제도적인 장치, 업무의 부담을 경감시켜주는 그런 장치가 필요하다. 이게 립스키의 제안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버만은 정형적 집행과 적응적 집행 두 가지를 설명하죠. 그래서 개별적인 집행 환경에 부합하는 적응적 집행.
요게 실제 성과가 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향론자라고 얘기했고요. 엘모어의 접근 방법 중에 후방향적 접근법이 바로 정책 상황, 일선 관료의 행태 중심의 분석을 중시하는 접근법이다. 이렇게 설명했던 것도 기억하시죠? 그래서 버만은 적응적 집행, 엘모어의 후방향적 접근 이런 것들이 다 상향적인 접근을 설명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기출선지 보시면 이렇게 나왔어요. 자, 정책 집행 연구 중에 반미터와 반호른의 집행 연구 당연히 하향적 접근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거 X인 선지가 되고요. 립스키의 일선 관료제 이론에서 일선 관료는 집행에 필요한 자원이 부족할 때 보통 부분적이고 간헐적인 정책을 집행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버만의 적응적 집행, 미시적인 집행 국면에서 발생하는 정책, 집행 조직 사이의 상호 적응, 이게 적응적 집행이고요. 이 적응적 집행이 잘 이루어져야 정책 집행이 성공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내용 맞는 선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들어가 볼까요? 자, 이번에는 통합 접근 얘기할 건데요. 나카무라 스몰우드의 집행 모형 그리고 사바티어의 통합 모형, 제가 둘 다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자, 사바티어의 비교우위 접근법에서는 지배적인 정책이 없고 지배적인 정책이 없고 참여자가 다양하며 지역 간의 다양성이나 정부 간의 관계를 영위하는 경우. 왜 제가 사바티어의 비교우위 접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사바티어의 비교우위는 상향이 필요할 때가 있고 하향이 필요할 때가 있다. 이렇게 두 개를 나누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만약에 이런 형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때는 상향적인 접근이 훨씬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상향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사바티어의 진짜 핵심 모형은 바로 정책지지 연합 모형이었죠. 정책지지 연합 모형은 처음엔 정책, 집행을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형이었습니다. 이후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책 전반의 학습, 그 다음 장기적인 관점에서 점진적으로 나타나는 정책의 변동까지 설명이 가능한 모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응용도가 큰 모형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사바티어의 지지 연합들의 신념 체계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규범적 핵심과 정책 핵심으로 구성된 게 바로 핵심 신념이고요. 요거는 잘 안 변한다고 했습니다. 이건 아예 안 변하고요. 이거는 조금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최소 십 년은 지나야 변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 부차적 측면 또는 이차적 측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거는 변화 가능성이 굉장히 큰 영역이었습니다. 사바티어의 정책 지지 연합 모형은 통합 모형인데 상향 접근 기본으로 해서 거기에 하향 접근을 결합하는 형태의 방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 네, 매틀랜드가 최근에 칠 급에 출제가 되었다라고 얘기했죠. 매틀랜드가 정책 집행의 상황을 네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 정책 집행의 상황을 두 가지, 정책의 목표가 얼마나 모호하냐, 정책으로 이야기되는 갈등의 정도는 얼마나 나타나느냐, 관리적 집행, 정치적 집행, 실험적 집행, 상징적 집행, 관정실상.
네. <laughs> 이런 두 문자 제가 잘 안 하는데 얘네들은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관정실상, 그죠? 관정실상, 실상이 이랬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하자고 얘기를 했어요. 자, 나카무라 스모르드에 대한 얘기도 했죠. 나카무라 스모르드의 집행 모형에 따르면, 따르면 정책 집행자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정책 집행자의 재량권이 크면 클수록 집행자가 목표에 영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나카무라 스모르드의 협상자형은 정책의 결정자가 목표를 제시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결정자의 목표를 집행자가 늘 지지하는 건 아닙니다. 결정자와 집행자가 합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집행자가 제안을 해서 합의를 통해 협상을 할 수 있다. 목표에 대한 부분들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나카무라 스모르드는 정책 집행자가 정책 결정자의 정책 결정권을 장악하고 정책 과정 전반을 통제하는 모형으로 관료적 기업가 형태를 제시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 번 요거 현재 관료적 기업가 내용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있는 기출 선지 볼게요. 자, 정책 옹호 연합 모형, 지지 연합 모형, 외적인 환경 변수인 정책 지지 연합 세력들, 그들을 정책 과정과 연계해서 설명하면서 정책 변동을 설명했기 때문에 이거 맞는 선지가 되고요. 정책 옹호 연합은 정책 학습을 통해 행위자들의 기저 핵심 신념, 요거는 잘 변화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X가 되겠죠. 자, 매틀랜드는 정책 목표가 모호하냐, 그리고 갈등의 정도가 얼마나 되느냐, 특정 집행 상황을 네 가지의 형태로 현재 구조화했습니다. 관정, 실성 이렇게 해서 내용 정리를 했었죠. 자, 그 다음, 네, 그 다음 관정실상이요. <laughs> 관정실상. 자, 이렇게 네 가지로 얘기했고요. 자, 나카무라 스모르드는 정책 결정자와 집행자 간의 관계에 따라 정책 집행을 유형화시켰습니다. 그들 중에 고지협재관, 가장 마지막 관은 정책 집행자가 공식적인 결정자로 하여금 자신이 결정한 정책 목표를 받아들이도록 설득 또는 강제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맞는 선지입니다. 자, 그래서 내용 정리 다 해보시면은요, 요 두 번째 선지 빼고 나머지 거는 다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정책 집행 모형 뒤에 부분 다 정리했습니다. 내일은 정책 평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우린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